사도행전은 음, 예수 승천 이후에 사도들의 활동을 담은 문서입니다. 예수 죽음 이후로 소란했던 유대 사회가 이제 안정을 찾아가야 하는 시기에 예수 운동이 없어지기는커녕 새로운 시대로 질적인 도약이 일어나고 있다 하는 것을 증언하고 있는 문서입니다. 우리가 복음서에 보면요, 제자들의 모습이 어떻게 그려져 있냐면, 물론 여러 가지 모습이 있지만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이야기입니다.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질책을 받기도 하고 또 좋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제자들끼리 서로 다투는 모습도 나와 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 예수께서 피눈물로 기도하실 때 졸음을 이기지 못해가지고 자기도 합니다. 결정적으로 예수 처형 사건이 일어났을 때 모른다고 부인하고 도망갑니다. 그래서 내 팔자에 무슨 부귀영화를 보겠다고 예수 따라오기 전에 삶으로 돌아갑니다. 엠마오, 전라도 광주 어디로 다 돌아가면서 신세 한탄을 하는 그런 제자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또 바다를 건널 때 예수께서 물 위를 걸어오너라 라고 말했더니 겁나가지고 오들오들 떨기에 바쁩니다. 그런 모습으로 복음서에는 제자들의 모습이 일부 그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제자들이 사도행전에 와서는 조금 다르게 그려져 있는데요. 이제는 목숨을 걸고 안보 세력의 이 삼엄한 경비를 하고 있는 이 수도 서울로 다시 진입해서 들어옵니다. 한번 붙자. 내가 잠깐 무슨 생각을 한 거야. 칼 앞에서 잠깐 흔들렸던 자기를 보고 다시 돌아옵니다. 그래서 모이고 군중 집회를 개최하고 운동의 조직화를 위해서 일하는 모습이 사도행전에는 그려져 있습니다.
당시 기득권 세력은 예수를 처형하면 이 소요 사태가 잠잠해질 것을 예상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다시 나서고 모이고 대규모 군중 집회를 조직하고 예수 운동의 조직과 세력이 점점 커가는 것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맨 처음에 배신자 유다 대신에 누가 제자단에 들어오는 게 적당하냐 조직 정비를 합니다. 핵심 조직을 정비하고 그리고 결단하고 결의대회를 진행하는 도중에 성령 강림 사건이 벌어집니다. 제자들이 저마다 각자 다른 나라의 말로 말하는 현상, 방언을 하게 됩니다. 이제 이 제자들이 각계각층으로 들어갈 준비 또는 복음의 세계화를 위해서 준비를 끝냈다고 하는 표시입니다. 무시받던 전라도 촌것들이 갑자기 외국어를 유창하게 구사하게 됩니다. 선교의 세계화에 대한 준비를 마친 것입니다. 이때부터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모이고 돈과 권력 중심의 생활, 그런 것과는 전혀 다른 공동생활을 하면서 사람이 치유되고 낫고 기적이 여기저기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다시 모인 이들의 조직 규율이 얼마나 셌는지 그 정도는 삽비라와 아나니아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예수 운동에 사람들이 어찌나 많이 모였는지 이제는 제자들이 다 감당할 수가 없을 그런 규모가 됐어요. 그래서 관리 운영을 할 집사들을 일곱 명을 뽑아서 관리 운영 인력 체계를 정비합니다. 상황이 이렇게 흘러가니까 예수를 죽인 기득권 세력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보자 보자 하니까 요 안 되겠네. 저, 시, 저 예수 무리들 안 되겠구나. 그래서 다시 정복과 형사들 풀고 검경 합동작전을 벌여서 예수운동을 박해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피신을 하고 흩어지게 됩니다. 사도행전에 팔 장, 구 장 뭐 이렇게 쭉 다 써야 되지만 다 쓸 수 없으니까 주보에 짧게 실었습니다. 스데반이 죽임당한 것을 마땅히 여겼다. 사울이. 그리고 그날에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일어났다. 그래서 사도들 이외에는 모두 유대 지방과 사마리아 지방으로 흩어졌다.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피신을 하고 흩어집니다. 그런데 이때 흩어진 사람들은 예수가 죽었던 바로 직후에 엠마오로 흩어지고 도망가는 그런 제자들이 아닙니다. 질적으로 다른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했던 사람들은 자신이 살기 위해서 검거작권을 피해서 혼자 살 길 찾으려고 시골로 자기 고향으로 다시 찾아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 처형 사건 직후에는 내가 무슨 역사를 만든다고 나 같은 게 뭐라고 후회를 하고 시골로 돌아갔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나온 흩어졌다라는 이 말은 사도행전 팔 장 일 절에 나온 이 흩어졌다는 말은 조직적인 대응이고 운동 방식의 전환입니다. 예수 운동의 전국화, 세계화에 대한 결단과 준비를 통해서 목적의식적으로 산개한 것입니다. 제자들이 각 나라의 말로 외국어를 다 겸비하게 된 것, 이것도 한 일환이 됩니다. 이후에 그리스도인들은 흩어져 있는 그들이 가는 곳마다, 피신을 가는 곳마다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곳곳에서 교회가 생기고 예수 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예수 운동이 일어나고 발전해 본 것을 통해서 보자면 엠마오로 갔던 그 제자들의 걸음걸이와 사도행전 팔 장에 나오는 제자들이 각지로 흩어졌다 하는 것과는 전혀 질적으로 달라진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말미에 보면 사소, 사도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옥에 갇히고 매맞고 모욕당할 자격을 얻게 된 것을 기쁘게 여겼다 이렇게 나옵니다. 잡혀, 옥에 잡혀갔다가 죽임을 당해야 되는데 오, 사람들 분위기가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사도들을 죽였다가는 큰일 날 것 같아서 매질만 하고 사도들을 내보냅니다. 다시는 예수 이름으로 얘기하지 말아라. 그래서 풀려나오는 사도들이 으아, 내가 드디어 예수의 이름으로 매맞고 모욕을 당하는구나 기뻐했다는 장면이 나옵니다. 제대로 미친 거죠, 이 제자들이.
사도행전 칠 장 말미에는 스데반 집사는 돌에 맞아 죽었는데요. 당시 석형 한 삼 점 오 미터 되는 높이에서 사람을 발로 차가지고 떨어뜨린 을 봐가지고 안 죽었어. 되게 안 죽죠. 삼 점 오 미터에 떨어지는데 누가. 그래서 그 다음에는 사람의 갈비뼈를 부러뜨릴 만한 큰 돌로 던져서 처리를 하게 됩니다. 이게 당시 석형입니다. 석형으로 사람이 죽으면 친지들은 곡을 할 수가 없고 장사를 지낼 수도 없습니다. 왜? 마땅히 죽어야 할 나쁜 새끼가 죽었으니까. 그래서 그 시신은 공권력이, 경찰이 그냥 갔다가 그런 사람들이 죽은 집단 매장지에 그냥 묻어버리면 끝이 됩니다. 그러나 스데반의 죽음을 애통해하는 경건한 사람들은 스데반 집사를 장사 지내고 몹시 통곡하였다라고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자, 장사를 지내지도 통곡을 하지도 시신을 걷어가지도 못하는데 대놓고 잡아가 봐라. 전혀 다른 제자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 승천 이후에 그리스도인들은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 한번 해보자. 목숨을 내놓고 예수 운동을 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왜 이들이 박해를 받습니까? 왜 예수는 십자가 처형을 당했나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자세히 보면 알 수 있지만 우리가 그것을 깊이 있게 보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돈과 권력, 이것으로만 흘러가는 이 세상, 이 세상에 새로운 삶, 새로운 대안, 하나님의 방식은 가능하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낡은 질서를 뒤집는 새로운 시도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말로 하자면 국가안보를 뒤집고 국가보안법을 부정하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유대사회의 근간을 잡고 있는 율법 체계를 이 제자들이 뒤집었다는 거예요. 다른 거 다 건드려도 괜찮아.
기득권 세력은 사람을 이용하고 소외시키는 그 낡은 질서에 기초에 있으므로 이런 운동이 활발해지면 발을 딛고 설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기를 쓰고 때려잡고 입을 막고 온갖 만행을 서슴지 않습니다. 두꺼운 역사 교과서에 그 몇 줄이 문제가 된다고 문제가 될까 하는 그, 그것 때문에 권력이 나서서 통째로 획일화시키려 하고 솥뚜껑만 봐도 잘하라고 호들, 호들갑을 떨고 은행이 해킹당해도 북한, 인터넷이 마비돼도 북한, 팔십 년 강중에도 북한, 어려운 시국마다 왜 그때는 꼭 간첩이 때맞춰서 내려와주고 휴전선에서 총을 쏴주고 정치적으로 어려운 상황에는 북에서 귀순이 귀순해 주시고 무슨 일만 생기면 다 북한, 북한만 갖다 붙입니다. 요즘 같으면 안보 세력은 정말 정치하기 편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잘 안 풀리는 일 있으면 무조건 북한, 용공, 종북! 그러면 끝나기 때문입니다. 어떤 연예인은 자신을 종북이라고 불러가지고 아니다, 진짜 종북은 자신을 종북이라고 규정하는 그들이 진짜 종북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 북이 없으면 자기가 밥 먹고 살기 힘드니까. 북을 이용하지 않고서는 정권 유지를 할 수 없으니까 말입니다. 왜 이런 일이 가능합니까? 언론을 잡고 있어서 가능한 일입니다. 쉽게 국민들의 생각을 통제할 수 있고, 히틀러 당시에 독일 국민의 구십오 퍼센트는 히틀러가 다 잘하는 줄 알았어요. 히틀러가 언론을 다 장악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쨌건 예수와 예수운동은 가난한 사람을 구제하고 공동체, 공동체 생활하면서 공동체 문화, 요즘 유행하는 마을 공동체, 자선사업, 봉사활동 그런 것 때문에 정치범이 당하는 십자가 처형 그리고 박해를 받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운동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 좋게 창조하신 이 세상을 하나님의 질서로 만들려는 노력, 그것 때문에 탄압을 자초하는 것입니다. 이 예수운동은 사람이 사람을 왜곡시키고 돈과 권력에 종살이하는 세상을 흔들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건 다 봐줘도 체제와 지배 질서가 위협당하는 현실을 기득 질서는 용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기존의 질서만 유지되면 세상이 어떻게 변하든 대대손손 내 새끼들, 내가 만들어 놓은 이 기득 질서는 놓칠 염려가 없기 때문입니다. 현재 초등학교에서 몇몇 교사들이 그런 방식의 수업을 하고 있다고 그래요. 사탕! 애들이 좋아하는 사탕을 가지고 수업을 진행합니다. 그럼 애들이 그 사탕 하나 얻으려고 눈깔이 빨개져가지고 저요! 저요! 난리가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교사들은 수업을 진행하기 아주 편하다고 그래요. 그런데 수업이 끝난 후가 문제입니다. 이 사탕으로 경쟁 수업을 마치고 나면 아이들이 어떻게 변하느냐? 서로 싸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가 잘했니 못했니? 아까 어쨌니? 기여를 했니 못했니? 너 때문에 우리 조가 기여를 못한 이들은 여기서 배제되고 왕따가 됩니다. 경쟁하고 내가 쟤를 이겨야지 사탕을 얻을 수 있는 그 세계관이 금방 아이들한테 들어가서 계속 아이들이 그렇게 학교 생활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한번 이렇게 수업을 하면 협력하고 다른 친구 의견을 듣고 서로 맞춰가는 것이 하루아침에 무너져버리고 경쟁하고 이기려고 하는 방식으로 태도가 바뀐다는 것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또리 장군이 생각이 납니다. 그 다음에 북한을 두고 획일적인 전체주의 인간형 이렇게 얘기했던 것도 생각이 납니다. 어버이 수령님이 주시는 것이라고 먹을 것 던져주고 아이들이 그 먹을 것 집으려고 싸우고 생각나시죠? 사십 대 이상 분들. 오늘 우리 현실하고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희망이 어디에서 오는 것입니까? 박해를 피해서 흩어진 사람들이 가는 곳마다 예수운동이 일어나고 교회가 생기는 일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합니까? 그건 바로 준비된, 준비된 사람들이어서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허겁지겁 제살길 찾아서 도망가는 예전의 제자들이 아니라 예수 운동을 사수하기로 결단하고 준비된 그 제자들은 어떤 상황이건 어떤 일에 처하건 개의치 않고 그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그 준비라는 것은 어떻게 가능한 것입니까? 그것도 오늘 본문에 다 나와 있습니다. 비밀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 비밀을 알고 있는 사람, 그들은 일하는 사람들. 노동자가 세상의 주인이다라고 할 때 그 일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현장에 있는 일하는 사람들. 더 자세히 말하자면 내가 어디에 있건 무슨 일을 하건 예수의 정신으로 무엇이든지 일을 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예수의 정신으로 일을 하는 사람들, 이것을 일꾼이라 하고 그 일을 하는 현장이 바로 현장입니다. 사람을 만나건 노동 현장에서 일을 하건 밥을 하건 잠을 자건 자신을 돌아보고 성찰하고 다른 이들을 살피고 바라보건 무엇이든지 예수의 마음으로 예수의 일을 하는 사람, 그 사람을 성서는 일꾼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일을 하면, 그래서 그런 이들이 일을 하면 곳곳에서 기적이 만들어지고 교회가 생기고 성장이 있고 발전이 있는 것입니다. 교회 주방이건 우리 개, 우리 교회의 어려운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지혜를 모으는 일이건 사람들에게 예수를 바르게 전하는 일이건 그 어떤 일이든지 내가 예수의 사람인가 하는 성찰, 예수의 마음으로 일하고 사람들을 대하는 모든 일, 이 일을 잘하는 사람이 현장에 있는 일꾼이며 비밀을 알고 있는 일꾼입니다. 이 현장에서 일하는 일꾼들에 의해서 교회가 새로워지며 예수가 제대로 된 예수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 어느 곳을 봐도 탐욕과, 탐욕과 경쟁, 기복신앙을 벗고 예수의 마음으로 일하는 그리스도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여기는 안 먹으면 다행이지. 권사님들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요. 먹사 들어보셨어요? 먹사? 개독, 개독교 이런 말들은 인터넷에 언제부턴가 이미 꽉 차 있습니다. 이제 우리 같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 쳐주지도 않아요. 일반 사람들.
집사, 장로, 목사 직분을 가진 이들부터 먼저 이상하게 변절되는 오늘 교회, 세상 질서를 교회로 끌고 들어와서 이제는 교회가 돈이 지배하는 집단이 되었고 교회 안에서 돈의 힘이 모든 것을 움직입니다. 돈이 나쁜 것이 아니라 돈을 가진 이들의 정신이 썩어 있기 때문이며 돈의 질서에 줄 서서 경쟁하고 다른 이들과 소통하기보다는 소외시키는 편에 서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내가 그렇게 나쁜 사람이 돼야지 마음먹어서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한순간이라도 자신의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세상의 조류에 휩쓸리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가만히 서 있고 눈 감고 있다고 해서 세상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세상은 하루에도 일 분 일 초에도 세상 세계를 수십 바퀴 돌 정도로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아차하고 서 있으면 그냥 서 있는 게 아니고 세상에 뒤지고 있고 세상에 밀려나기 때문입니다. 준비된 사람에게서 향기가 나고 평소에 향기를 만들어내는 훈련을 통해서 가능한 일입니다. 늘 자신을 돌아보고 예수를 기준으로 성찰하고 예수의 정신으로 바르게 살아내는 일이 중요합니다. 근데 이게 쉽습니까? 아니, 이 말은 쉬운 말이죠. 제가 처음 하는 말이 아니고 수천 번도 교회 설교에서 들었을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게 어디 쉬운 일입니까? 성경에서 괜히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그 자각된 정신으로 모든 것을 대할 때 어느새, 어느새 내가 예수의 사람으로 준비가 되는 것, 이것이 오늘 종교개혁이 아닙니까? 종교개혁 기념 세미나가 여기저기에서 많이 열릴 것입니다. 무슨 개혁 교단이니, 무슨, 무슨 무슨 개혁이니, 신학적인 무슨 뭐니, 신학적 성찰이니, 뭐 패러다임이니, 이런 이야기 많이, 말들을 많이 할 것입니다. 지식쟁이들이 말잔치로 종교개혁이 가능한 일이었으면 진작에 열두 번도 더 종교개혁이 일어나고도 남았을 일입니다. 제가 예전에 보수적인 교회에서 부, 부교역자로 일한 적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보수적인 교회라고 이야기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일반 교회입니다. 일반 교회.
주방에 가가지고 뭐 집사님들 일하는 거 보고 있는데 깜짝 놀랐어요. 집사님 두 분이 칼질을 하면서 서로 누 얼굴을 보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칼질하고, 칼질을 하고 있는데 <laughs> 얼굴 보고 얘기. 저는 처음에 몰랐는데 너무 자연스럽게 해가지고 놀래 자빠지는 줄 알았어요. 집사님 어떻게 그렇게 예수님 기적 같은 <laughs> 그런 이적을 행하십니까? 어, 목사님 맨날 하면 돼요. 그때는 제가 잘 몰랐어요. 제가 집에서 설거지를 한번 하면 한 삼십 분, 사십 분씩 합니다. 그릇 몇 개 가지고. 그래서 하루는 집사람한테 물어봤습니다. 자기는 어떻게 이렇게 지-, 설거지를 빨리 해? 맨날 하니까 그렇지, 인간아! 맨날 자주 자기를 돌아보고 성찰할 것, 예수의 마음을 맨날 자주 생각하며 가질 것. 그리고 나서 내 옆에 있는 사람을 보고 교회를 보고 같이 일하는 사람의 손을 잡을 것. 이게 종교개혁의 시작 아닙니까? 무슨 이론을 몰라가지고 종교개혁이 안 되고 교회가 안 되고 신앙이 어렵다고 이야기하는 것 아닙니다. 예수로 인해서 쉬지 말고 늘 현장에서, 기존의 종교 체계에서는 손 씻는 더러운 물이지만 예수를 위해서 현장에서 일하는 일꾼들의 손을 거치면 손 씻는 물이 좋은 포도주가 되는 그 비밀, 예수로 인해 예수를 위해 현장에서 일하는 일꾼들에 의해서 새로워집니다. 그것이 어느 곳이건 무슨 일이건 기적을 만들고 예수의 이름으로 세상을 개혁해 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건이 좋지 않아도 할 수 있습니다. 싸구려 볼펜으로도 아름다운 시를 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예수의 사람으로 붙들어 주시고 한시도 성찰을 게을리하지 않고 현장에서 일하는 일꾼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